다항식의 계산 개념 일 번입니다. 다항식의 덧셈 뺄셈. 다항식의 덧셈 뺄셈 계산 순서. 먼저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어줘야죠. 괄호를 풀 때 괄호 앞에 부호가 플러스이면 괄호 안에 있는 항이 그대로 나오면 되고요. 괄호 앞에 있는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는 괄호를 없애면서 괄호 안에 있는 항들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죠. 그렇게 괄호를 푼 다음에 동류항끼리 모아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죠. 예를 들어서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제곱 이 다항식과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빼기 와이제곱 이 다항식을 더하면 먼저 괄호를 풀어줘야죠. 두 괄호 모두 앞에 플러스이므로 괄호만 살짝 없애주면 되죠. 즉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빼기 와이제곱. 동류항끼리 모으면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 이 엑스와이 더하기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제곱 빼기 와이제곱. 동류항끼리 계산을 할 때는 분배 법칙을 이용한다고 했죠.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제곱은 삼 빼기 이의 엑스제곱과 같죠. 이 엑스와이 더하기 엑스와이는 이 더하기 일 곱하기 엑스와이와 같고 와이제곱 빼기 와이제곱은 일 빼기 일의 와이제곱과 같죠. 삼 빼기 이 엑스제곱은 엑스제곱, 이 더하기 일의 엑스와이는 삼 엑스와이, 일 빼기 일 곱하기 와이제곱은 영 와이제곱, 즉 영이죠. 그러므로 이 식은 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이렇게 간단히 되죠. 괄호가 여러 개 있는 식을 계산을 할 때는 괄호 푸는 순서, 어떤 괄호를 먼저 풀어도 상관이 없는데요. 소괄호를 먼저 풀고 중괄호, 대괄호의 순으로 풀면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어요. 개념 이 번입니다. 이 차식. 어떤 다항식 중에서 다항식의 항 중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의 차수가 이 차인 다항식, 그런 식을 이 차식이라고 해요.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, 이 식에서 차수가 가장 높은 항이 이 차 항이죠. 그러므로 이 식은 이 차식이죠. 이 차식의 덧셈 뺄셈 계산 방법은 다항식의 덧셈 뺄셈 계산 방법하고 똑같죠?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고 차수가 같은 항, 즉 동류항이죠. 동류항끼리 모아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되죠. 예를 들어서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이 빼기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삼. 뒤에 있는 괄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이므로 괄호를 없애면서 괄호 안에 있는 항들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되죠. 즉 이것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삼. 동류항 찾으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칠 엑스 제곱이죠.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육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이 더하기 삼 오죠. 즉 칠 엑스 제곱 빼기 십 엑스 더하기 오죠. 개념 삼 번입니다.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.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을 계산할 때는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되죠. 예를 들어서 A라는 단항식과 B 더하기 C라는 다항식을 곱하면 이것은 A를 괄호 안에 있는 각 항에 곱해주면 되죠. 즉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. 이때 단항식과 다항식을 곱해서 하나의 다항식으로 나타내는 것, 이 과정을 전개 또는 전개한다라고 하고요. 전개해서 얻은 이 새로운 다항식을 전개식이라고 하죠. 예를 들어서 이 엑스 곱하기 x 더하기 삼 와이 빼기 g, 괄호 안에 있는 각 항에 이 엑스를 곱해주면 이 엑스 곱하기 x는 이 엑스 제곱, 이 엑스 곱하기 삼 와이는 육 엑스와이, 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g는 마이너스 이 엑스지 이렇게 되죠. 개념 사 번입니다. 단항식과 다항식의 나눗셈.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의 경우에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친 후에 분배 법칙을 이용하거나 또는 분수꼴로 바꾸어서 분자의 각 항을 분모로 나누어주면 돼요. 먼저 곱셈으로 고친 후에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방법. A 더하기 B, 이 다항식을 C라는 단항식으로 나누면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 나누기 C는 곱하기 C분의 일이 되지요. 그런 다음에 C분의 일을 괄호 안에 있는 각 항에 곱해주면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 이렇게 되죠. 예를 들어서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 제곱 이 식을 사 엑스로 나누면 나누기 사 엑스를 곱하기 사 엑스분의 일 이렇게 고친 뒤에 사 엑스분의 일을 십이 엑스 세제곱에도 곱해주고 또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에도 곱해주면 그래서 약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이렇게 되죠. 두 번째, 분수꼴로 바꾸는 경우 a 더하기 b 나누기 c, 이 식에서 나누기 뒤에 있는 c는 분모로 가고 a 더하기 b는 분자로 가죠. 즉 이 식은 c분의 a 더하기 b로 쓸 수 있고 분자에 각각 분모를 따로 취해주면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로 쓸 수 있죠. 그런 다음에 분모 분자에 같은 것을 약분해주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 제곱 이것을 사 엑스로 나누면 이 식을 분수로 고치면 사 엑스가 분모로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 제곱이 분자로 가죠. 즉 사 엑스분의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팔 엑스 제곱 이것은 사 엑스분의 십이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분의 팔 엑스 제곱 이렇게 각각의 분자를 분모를 나누어서 쓸 수 있죠. 사 엑스분의 십이 엑스 세제곱 약분하면 삼 엑스 제곱, 사 엑스분의 팔 엑스 제곱은 약분하면 이 엑스죠. 즉 이 식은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죠. 개념 오 번입니다. 식의 대입. 일 번. 어떤 식의 문자에 그 문자를 대신하는 수나 그 문자를 대신하는 다른 식으로 바꾸어 쓰는 것, 대신 쓰는 것을 대입이라고 해요. 예를 들어서 a는 x 더하기 이와이, b는 이엑스 빼기 y라고 할 때 a 빼기 b, 이 식의 a, b 대신 a와 b에 해당하는 다른 식을 써넣으면 a 대신 x 더하기 이와이를, b 대신 이엑스 빼기 y를 쓰면, 그래서 그것을 간단히 해주면 먼저 괄호를 풀어줘야죠. 괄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이므로 괄호를 없애면서 괄호 안에 있는 항들의 부호가 바뀌죠. 즉 이 식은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엑스 더하기 y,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와이가 되죠. 처음에 a, b에 관한 식이 엑스, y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죠. 두 번째, 어떤 식에 있는 문자에 그 문자가 나타내는 수를 대입해서 계산한 값, 그것을 식의 값이라고 해요. 어떤 식의 문자 대신 수를 대입할 때는 주어진 식을 최대한 간단히 한 다음에 대입을 하는 것이 계산하기 편하죠. 예를 들어서 x가 이, y가 마이너스 삼일 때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 와이 빼기 이엑스 이것의 값을 구해보면 이 식의 xy 대신 이와 마이너스 삼을 직접 대입하지 말고 주어진 식을 일단 간단히 해야죠.
괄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이므로 이 식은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와이 더하기 이엑스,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간단히 하면 삼 엑스 빼기 y, 이렇게 간단히 한 후에 x 대신 이를 y 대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이 빼기 마이너스 삼이 되죠. 즉 육 빼기 마이너스 삼, 이것은 구죠. 즉 이 식의 값은 구가 되는 거죠. 개념 육 번입니다. 등식의 변형. 일 번. 등식을 변형해서 그 안에 포함된 한 문자를 다른 문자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빼기 육은 영. 이 등식은 x와 y라는 문자로 이루어진 등식이죠. 이 등식을 y는 몇 x 더하기 얼마 또는 x는 몇 y 더하기 얼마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변형을 시킬 수 있어요. 이 번 x와 y에 관한 식에서 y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y에 관하여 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엑스와이에 관한 식을 y는 x에 관한 식 이렇게 좌변에 계수가 일인 y만 남기고 다른 x항과 상수항을 모두 우변으로 이항시킨 이런 형태로 바꾸는 것을 y에 관하여 푼다고 하고 이 식을 y에 관한 식이라고 해요. 반대로 x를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x에 관하여 푼다라고 하고, 즉 엑스와이에 관한 식을 좌변에 계수가 일인 x만 남게 하고 다른 y항이나 상수항을 우변으로 정리한 그런 형태의 식으로 바꾸는 것을 x에 관하여 푼다 라고 하고 이 식을 x에 관한 식이라고 하죠. 예를 보죠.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일은 삼 와이 빼기 x 빼기 이. 이 식을 일 번 먼저 y에 관해서 풀어보면 이 식을 y에 관하여 푼다는 얘기는 이 식을 변형시켜서 좌변에는 계수가 일인 y만 남게 하고 x항과 상수항은 우변으로 모두 정리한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 하려면 먼저 우변에 있는 y항은 좌변으로 이항을 시키고 좌변에 있는 x항이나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정리하면 사 와이 빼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 x 빼기 이 빼기 이 엑스 빼기 일, 사 와이 빼기 삼 와이는 y죠. 그리고 우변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되죠.
두 번째, 이 식을 x에 관해서 풀면 x에 관해서 풀려면 좌변에 있는 x항은 그대로 두고 좌변의 x항이 아닌 항들은 모두 우변으로 이항시키고 반대로 우변에 있는 x항은 좌변으로 이항을 시켜야죠. 그렇게 하면 이 엑스 더하기 x는 삼 와이 빼기 이 빼기 사 와이 빼기 일, 이 엑스 더하기 x는 삼 엑스, 삼 와이 빼기 이 빼기 사 와이 빼기 일, 간단히 하면 마이너스 y 빼기 삼이죠. 양변을 x의 계수인 삼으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 빼기 일, 이렇게 x에 관해서 풀 수 있죠.